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일월 이십이일인데요. 예, 금요일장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예, 영상 순서는요. 예, 미국 시장 어, 잠깐 살펴보고요. 오늘 우리가 관심에 대해 둬야 될 유망한 섹터, 아, 특히 어제 뭐 뉴스를 통해서 아시겠지만 어, 인텔이 삼성에게, 삼성에게 위탁생산, 그러니까 파운드리를 맡긴다, 뭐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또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시간에 많이 상승했거든요. 또 그에 따라서 뭐 대응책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또 오늘 황맥기가 포착한 어, 이런 종목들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잘 보아주시고요. 예, 중간중간 마음에 드시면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미국 시장부터 한번 볼까요? 어제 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음, 상당히 이제 뭐 그 나스닥 같은 경우는 상승 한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뭐 다우 같은 건 소폭 조정했는데, 여기서 이제 특이할 만한 게 애플이 한 삼 점 육칠 퍼센트 올랐고요. 어, 인텔이 육 점 사육 퍼센트나 지금 급등했어요. 어, 인텔이 이제 그동안 지지부진해서 대표이사 바뀌고 그러면서 좋아지고 있고, 에이엠디라든가 그다음에 또 엔비디아 이런 반도체 섹터들이 상당히 강했는데요. 반도체는 이제 빅사이클에 이제 도, 도래했잖아요. 그러면서 코로나십구가 가져다 준 예, 이런 것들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오티티라든가 예, 그런 것들 극장 안 가고 오티티를 한다든가, 또 이제 기존 뭐 스마트폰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또 많이 있잖아요. 뭐 가전제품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거기에 연결되는 게 그 다음에 이제 차량용 그 반도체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뭐 해성 디엔스 같은 것이 이제 리드 프레임에서 이제 글로벌 강자에서 그런 것들이 급등하고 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반도체가 상당히 좋았고 아마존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근데 넷플릭스가 어제 급등 나오더니 당연히 수-, 숨고리가 일어난 거고요. 뭐 이쪽 뭐 좀 이렇게 유가 쪽은 조금 안 좋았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좀 봐야 될 것이 뭐냐면, 어, 미국 증시에서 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바이든이 하면 친환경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애플이 되면서 애플도 올랐고, 그다음에 퍼스트 솔라라든가 그다음에 솔라 에너지 이런 이제 태양광 관련 종목들이 좀 많이 올랐어요. 이런 것도 오늘 우리가 관심에 둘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이게 스페이스X가 이제 뭐 재활용을 해서 아주 뭐 우주항공 이런 것들은 이제, 어, 그동안 또 우리 국내 증시도 비츠로테크라든가 켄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거, 한국 항공우주 같은 거 많이 올랐는데, 이제 이런 종목들은 사실 그동안 주가 너무 많이 올라서 어느 정도 상승 기울기가, 기울기가 또 둔화되는 구간, 뭐 자동차 모빌리티도 마찬가지죠. 물론 뭐 앞서가는 추세에서 그 중에서 또 올라온 종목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런 섹터들은 조금 소강 상태를 보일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특히 이제 우리 이제 오늘 국내 증시에서 봐야 될 것은 뭐냐면은 일단 기술적으로 한번 볼까요? 음, 어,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어제 이제 모닝 브리핑에서 이 음선이 상당히 좋다고 그랬죠. 여러분들 항상 지난 다음에 어떤 것들을 논하기보다도 앞서가야 돼요, 시장을. 그래서 제가 뭐, 뭐, 뭐 저도 백 퍼센트 맞지는 않지만 여러분들 위해서 좋은 정보를 제가 제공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때는 피리침에서 우리가 경계모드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에서 한 번만 더 음선만 나오면 더 좋은 거고 터닝 포인트가 나온다. 기다리시거라. 근데 이거 음선 안 주고 터닝 포인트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랬던 그림 그대로 가고 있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코스닥은 어제 이제 거래소 조금 더 올랐죠. 왜? 이틀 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장은요, 여지없이 상당히 좋은 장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또 봐야 될 것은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제 많이 오른 종목들, 예를 들어서 기아차를 뭐 자동차에서 핫한 게 기아차인데, 물론 여기서 끝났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뭐 지난 이것을 이제 상승 기업들이 줄어들겠대요. 뭐 그동안 그렇게 막 많이 올랐는데 현대차도 마찬가지고, 근데 현대차, 기아차 황맥기 잡은 게 여기, 여기였죠. 바로 현대차도 보시게 되면 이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께 모닝 프레스 이 자리 좋다고 그랬죠. 근데 뭐 오늘 또, 또 여전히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는데, 현대 글로비스 같은 거 이제 키 맞추기에서 현대, 음, 결국 이렇게 올랐잖아요. 이것까지. 근데 여기서 또 한번 급등 나올까요? 쌍고점에서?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단 말이에요. 또 비츠로테크도 한번 볼까요? 이제 이런 것들은 저는 항상 그런 거예요. 많이 오른 다음에 뭐 추가 상승 여력도 전혀 없다는 아니지만 여기서 잡으신 분들이 베스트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다 뭐 다 이런 거 아실 거예요. 비츠로테크도 그렇고 켄코아도 그렇고, 이런 것들은 이제 보유자의 영역, 또는 오늘 같은 경우 잘못 어제도 잘못 따라갔다가 위에 따라갔다가 십 퍼센트 빠지고 고생한단 말이에요. 이럴 때 매수하시는 분이 프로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바로 해주는 게 바로 황맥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이제 황맥기는 제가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지만, 여러분들 일단 황맥기를 하시려면 지금 스마트폰 있잖아요. 거기에서 간단해요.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좋은 정보 주식티비, 지금 제 보는 그, 어, 유튜브 채널 이름이 좋은 정보 주식티비잖아요. 좋은 정보 주식티비를 보면은 여기에 조, 좋은 정보 주식티비, 황맥기 좋은 정보 주식티비 나오죠. 여기에서 열기 누르시면 간단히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되면 이제 모바일 폰인데요. 오늘 제가 이제 황맥기에서 포착된 종목들이 쭉 나옵니다.
그러면은 최근 오 일간 보시, 보시겠어요? 에스엘 다 여러분 지금 현재 무료예요. 그러니까 무료로 세방전지, 금호석유, 제일전기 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관심을 둬야 될 섹터는 이 종목들은 여기에 나왔으니까 종목당 한 오에서 십 퍼센트씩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보세요. 나쁘지 않을 겁니다. 다만 갭 상승 출발하는 것들은 이게 시가에서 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밑꼬리 다룰 때 눌림 줄 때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지금 제가 추천가의 시차, 시, 시가인데 여기에 보면은 추천가에서 다 나올 겁니다. 여기서 이제 이용 안내에서 추천가에서 한 뭐 높게 사지 마시고 높게 사지 마시고 마이너스 일 퍼센트 범위 내에서 매수하시라 나오죠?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항상 이렇게 하시면 그래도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기는 그렇게 쉽, 어렵지 않다. 여러분들 꼭 이 다운 받으세요. 지금 무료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거기에 보면 이제 몇 개 종목들이 나오는데, 아까 왜 이런 것들을 하냐, 바이오 같은 건 종목들이 물론 반도체 여전히 유효하지만 그동안 바이오가 눌렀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바이오도 이번 주까지 음봉 세 개를 주면 다음 주부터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이오에서도 내린, 저는 항상 내렸을 때 매수해야 내 계좌 수익이 되거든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런, 이 대목에서 한번 구독 한번 눌러 주셔야죠. 정말 이미 시장에서 많이 회자되고 많이 오른 것들은 우리가 들어가서 럭키하면 조금 먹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좀 손해보니까 그들과 앞서서 그들보다 눌렀을 때 매수해라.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번 바, 저는 바이오 섹터도 볼만하고, 특히 이제 반도체에서는 대장은 이제 이, 아까 인텔하고 삼성전자를 말씀드렸잖아요. 인텔의 이제 씨이오가 바뀌고 그러면서 지금 뭐 너무 안 좋아서 얘들은 two track으로 간 것 같아요. 자체 생산에서 이제 효율성이 없으니까 결국은, 어, 씨피유가 있고, 이게 원래 여러분들 컴퓨터 보면 뭐 인텔 뭐 프로세스 나오잖아요. 이렇게 인텔, 이게 바로 씨피유거든요. 씨피유가 있고 지피유가 있는데, 그래픽, 이게 중앙 처리 장치고요. 지피유가 있는데, 이 지금 대만 그때 그래서 지금 아, 티에스엠씨 참 부럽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지금 세계 그 시가총액 말이에요. 십 위예요. 세상에나. 어찌됐든 씨피유 쪽은 티에스엠씨로 주는 것 같고, 이게 왜냐하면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애들이 앞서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삼성이 십만 원 이상 가는 것은 어느 쪽으로 보-, 보자 그랬죠? 그래서 이제 비메모리에서 얼만큼 따라잡느냐 티에스엠씨를, 그걸 보자 그랬죠. 그러면은 자, 인텔에서 지피유 이것도 다, 다 이제 비메모리 쪽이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지고 뭐 네패스 같은 것도 올랐고, 네패스 같은 건 시간이 많이 올랐고, 대부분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많이 올랐거든요. 이것도 빅사이클이에요. 그러니까 자동차, 모빌리티, 반도체 뭐 이런 것들 이제 왔다 갔다 또 우주 항공까지 계속 다 이렇게 올랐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린 뉴딜 태양광까지 오르죠. 그래서 이제 그동안 이제 사실 바이오는 코로나십구 그 수혜로 해서 많이 오르기는 올랐죠. 그러나 이제 다음 주부터는 바이오도 이제 반대 나올 수 있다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제가 조금 더 보충 설명해 드린 거고요. 지금 이제 지피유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제 이것을 삼성한테 맡긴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미국 공장에서. 그러면 삼성한테도 물론 이 회장 그 부회장이 영어의 몸이 돼서 좀 아쉬움이 있지만 어찌됐든 이런 것들이 그래도 삼성한테는 좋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양음양 이것도 이제 황맥기에 좀 포착되는 그런 패턴들인데요. 나쁘지 않다. 주봉을 봐도 이 지난주 역전된 망치 음선, 이번 주 양선 나오는데 양선 몸통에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이제 시간이 좀 올랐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 십만 원 간다 보거든요. 왜 십만 원 간다고 보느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인텔이 아웃소싱을 한다. 예? 파운드리 위탁 생산을 한다. 그러면은 삼성한테도 큰 호재가 될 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또 태양광에서는 이제 역시 음, 한화에너지가 좋죠. 아, 한화솔루션 이런 것도 한번 아까 제가 이제 황맥기로 포착되는 그런 것들인데 한번 이런 것들 눌림이니까 관심을 두는 전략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제 황맥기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아까 이제 모바일이고 이렇게 이제 수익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료 다운로드 받으시고, 특히나 이제는 저는 이번 주까지 이제 아직 결정 안 됐지만은 이제 황맥기에 대해서는 어 무료 그 무료 체험은 이제 좀 끝낼 생각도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 지금 이제 뭐 브이아이피 클럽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뭐 지금 최고의 그런 대한민국 최고의 클럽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브이아이피 클럽 중심으로 저의 밀착 리딩을 받으면서 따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할 그런 가, 어, 계획이고요. 그리고 또 황맥기는 제가 좀 어, 주말 휴일 동안에 심사숙고를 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걸 제가 고민할 거예요. 하여튼 오늘까지 하여튼 무료 다운로드는 얼른을 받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하고 주말까지 제가 다음 주 어떤 어, 그 스탠스를 갈 건지 결정할게요. 또 저하고 이제 친구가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카톡 무료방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 밑에 일 번 방, 이 번 방이 있어요. 일 번 방이 티오가 좀 생겼어요. 뭐 광고쟁이들 내쫓고 뭐 또 스스로 뭐 이렇게 하신 분들 좀 약간 어, 티오가 참 비어서 행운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밑에 일일삼삼 참여 코드에서 이거 일 번 방, 어, 입장하시고요. 또 이 번 방 요즘 굉장히 핫하다는 거 아시죠? 많은 분들이 브이아이피 클럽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주말장이지만 여러분들 이제 브이아이피 가입하면은요, 제가 잘 말씀드릴게요. 황맥기는 거저입니다. 그래서 이제 황맥기는 제가 지금 런칭해서 이제 뭐 일단은 뭐 가격을 조금 이제 낮췄습니다만은 앞으로 황맥기도 제 가격 받을 거예요. 엄청나게 수익이 잘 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고, 여기 뭐 황맥기 플러스에서 어, 황맥기까지 무료 서비스 해드리니까 일석이조입니다. 저희의 리딩을 받으면서 먹고 먹고 또 먹고, 우리는 이제 항상 그렇거든요. 그래서 계좌 수익을 가장 빨리 늘려가는 게 바로 저희 브이아이피 클럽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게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함께 하실 분들, 오늘 주말장이지만 오늘 하루 오늘 가입하면은 오늘은 제가 무료 서비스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회비 버시라고 잘 들으세요. 그리고 실제 시작일이 월요일부터 하는 걸로 그렇게 할 테니까 오늘, 오늘 하루 회비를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은 저와 함께 하실 회비 버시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멋진 종목이 있거든요. 정말. 그래서 지난번 에스엘 한번 보셨죠? 뭐 이런 패턴들은 거의 틀림없이 급등 나오고 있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회비는 문제가 안 되죠. 바로 여기서 잡아서 엘지전자 부럽지 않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함께 하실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일단 엠티엔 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 접수하시면 좋은 정보가 월간 베스트 나옵니다. 그 사진 밑에 회원 가입, 그 가입하기 눌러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덟 시 전에는 공일공 사삼사공 육삼칠오, 아, 육삼사오, 사삼사공 육삼사오 이로 전화를 하셔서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 남겨주시면 되고, 예, 일육공공 오구공팔 여덟 시 이후에는 이쪽으로 전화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제가 오늘 가입하시는 분 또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오늘은 제가 무료 서비스 해드리고 시작일을, 기산일을 월요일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주말장입니다. Thanks God it's Friday. 좋은 주말 되시고요. 예, 여러분들 계좌 팍팍 늘려가시길 기원 드릴게요. 꼭 브이아이피 가입 안 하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여러분 계좌 많이 늘어날 겁니다. 고맙습니다.